예, 안녕하세요. 586 전체주의 집단의 정치 생명을 끝장낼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열린 열린음악회, 그 다음에 바이든과 저는 뭐 굉장히 싫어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바이든은 한번 지나가는 대통령이고 한미동맹이 가치동맹으로, 저희가 항상 가치동맹, 가치동맹 그 얘기를 해왔는데 그게 이제 아마 요번에 이야기 되기 전보다 훨씬 우리가 그 전부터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공식화돼 버렸어요. 저희 얘기가 막 퍼져나간 모양이에요. <laughs> 자, 그런 상황이 되고 있죠. 오늘 이 같은 상황에서 오늘 우크라 전쟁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마 또 댓글에 배경이 뭔지 모를 사람들, 또 글로벌리스트를 미워하시는 순수한 분들 막 뒤섞여 가지고 저 엄청 욕할 것 같은데 욕하시나 마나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이거요, 6월 말부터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 상황은 본격화되기 직전 상황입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 굉장히 전술적인 후퇴 혹은 전술적인 저항, 이게 막 뒤죽박죽된 그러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오늘 그 같은 이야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뇌탈출 자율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처음 게시될 때에는 광고가 붙지 않습니다. 운이 좋으면 하루 만에, 운이 나쁘면 일주일 열흘 지나서 광고가 붙습니다. 많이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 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러시아에 지금 뭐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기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사소한 공격이고 사소한 승리들이에요. 이 사소하다라는 얘기 뭐냐면 전황 전체 혹은 전쟁 전체를 결정짓는 그러한 게 아닙니다. 일단 러시아는 이제 북부, 이거 이제 카르키프가 이제 주요 도시죠. 카르키프 일대에서 발을 빼고 카르키프를 완전히 우크라이나가 다시 되찾았죠. 굉장히 큰 승리입니다. 그리고 북부에서 발을 빼고 동부 돈바스 지역으로 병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이 그림에 보이는 이 약간 희무그레하게 이제 그 녹색 기운이 도는데, 풀색 기운이 도는데 거기가 돈바스입니다. 참고로 돈바스는 이제 남동부 지역을 통칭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호남, 영남 그러면 호남이나 영남이라고 불리는 행정구역은 없죠. 그러나 예를 들어서 영남 그러면 부울경, 대구, 경북이라는 5개의 행정구역, 광역으로 이루어져 있죠. 또 호남 그러면은 광주, 전남, 전북 3개의 광역으로 이루어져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돈바스라 그러면 우크라이나의 동부 지역인데 루한스크와 도네츠크 2개의 지역으로, 행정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난 그러니까 2014년 8년 전에 러시아가 돈바스 일부와 크리미아를 강제 점령을 해서 거기에 이제 괴뢰 정부를 세웠죠. 이 지역은 이제 러시아 비중이 높은 지역들입니다. 러시아인의 비중이 높은 지역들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러시아가 이미 진 전쟁이에요. 전쟁이라는 게 전략적 목표가 있는데 그 전략적 목표라는 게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 전체를 괴뢰국가로 먹겠다라고 한 건데 괴뢰국가로 먹기는커녕 자기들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원래 점령하고 있었던 돈바스를 지금 방어하는 전쟁이 돼버렸고, 그 와중에 우크라 사람들을 뭐 3천만, 4천만을 철천지 원수로 만들었고, 그 와중에 지난 80년 동안 중립을 지켜왔던 핀란드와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함으로써 발틱해가 막혀버렸습니다. 러시아 정말 미치고 환장하고 폴짝 뛸 정도로 이미 진전쟁이에요. 전략적 목표로는. 그런데 우크라에서도 아직 결판이 덜 났습니다. 이게 10중 8구 러시아의 굴욕적 패퇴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언제부터 그렇게 되냐? 앞으로 약 한 달 후 6월 말부터 그렇게 됩니다. 이유가 이렇습니다. 우선 첫째, 북부는 여기서 보면 북부는 이제 그 카르키프 및 국경 부근까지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동부에 집중을 했죠. 동남부에 집중을 해서 여기 붉은 데들인데, 붉은 데는 러시아가 이제 먹고 있는 데고, 빗금을 쳐놓은 데, 붉게 빗금 쳐놓은 데는 러시아가 지금 밀고 나오려고 확장시키려고 하는 지역이고, 그 다음에 보라색은 우크라가 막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상태냐면 러시아가 그러니까 돈바스 지역에서 크고 작은 승리들을 굉장히 여러 개를 지금 거둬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는 신인균 대표의 그걸 가끔 보는데, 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긴다, 이긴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이게 그렇게 쉽게 이기는 전쟁이 아닙니다. 오래 질질 끌면서 정말 어마무시한 파괴와 살육과 참상이 벌어지는 그런 전쟁이고, 또 한 번 삐끗 잘못 나가면은 걷잡을 수 없이 확대돼서 뭐 제3차 세계대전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위험성마저 내재되어 있는 정말 아슬아슬한 그런 전쟁입니다. 그리고 소모전적이고 오래 가요. 소모전적이고 오래 갈수록 그러니까 제3차 세계대전으로 비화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집니다. 이걸 빨리 승부를 내려 그러면은 이제 뭐 첨단 무기, 어마무시한 무기들이 막 들어가서 걷잡을 수 없이 이제 그 전쟁의 강도와 범위가 확대됩니다.
그래서 지금 6월 말까지는 챕터 1에 지나지 않습니다. 2월 24일 날 전쟁이 시작됐거든요. 그럼 6월 한 24일까지 한 4개월은 챕터 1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 6.25도 그랬지 않습니까? 6.25에서 쟤들이 밀고 내려와서 다 먹을 것 같았죠. 낙동강 방어선 구축하고 3개월을 버텼잖아요, 우리가. 9월 말까지. 그래서 9월 말에 인천 상륙작전이 벌어졌죠. 그런 극적인 작전까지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크라가 이제 그 군대가 정비가 되고 이 그 돈바스 지역에서 러시아군을 제대로 쫓아낼 정도의 그런 그 군사력을 이제 그 무장하는 데까지 앞으로도 한 달 정도 더 걸립니다. 그럼 그때까지는 우크라이나 무슨 작전이냐? 필요하면 후퇴한다예요. 필요하면 후퇴한다. 근데 핵심적인 지역은 버틸 만큼 버틴다. 그리고 그 와중에 비대칭 전력, 그러니까 뭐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위성 안테나, 그 다음에 뭐 드론, 그리고 자블린 이런 스마트한 그 무기 이런 걸 써가지고 러시아를 아주 괴롭히고 많이 죽게 만들겠다. 이게 지금 우크라의 전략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영국의 군사 전략가가 한번 이야기하는 거를 한번 들어보시죠. 쉽게 얘기하면 그 나중에 다시 그게 어느 지역인지 확실히 말씀드리겠는데 그 돈바스의 지금 격전지가 어디냐면 세베로도네츠크라는 세베로도네츠크 일곱 글자로 된 도시입니다. 여기가 내륙의 마리아폴 같이 됐습니다. 지금 마리아폴, 제2의 마리아폴입니다. 어마무시하게 러시아가 파괴하고 있고요. 뭐 몇 명 남아있는 시민들은 다 지하실에서 버티고 있고요. 포탄이 어디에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거를 지금 그 세베로도네츠크는 이제 마리우폴과 달리 포위가 완성이 안 됐어요. 한쪽으로 우크라와 통해요. 그래서 우크라 쪽에서 계속 물자와 무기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무슨 말씀하시는지.
Let's get the latest analysis of the situation on the ground in Ukraine now. Joining me is the defense and security analyst, Professor Michael Clarke. Michael, great to see you as always. Thanks so much for joining me. So let's talk about the East, first of all. Mariupol now in Russian hands. How has that changed the battle for the East and, I guess, freed up some Russian forces?
Yes, I mean, it freed those forces up a couple of weeks ago. And what's happened is those forces have gone north to Velyka Novosilka, which is not an important place in geographical terms, but it's important for this offensive because Russian troops have been dug in around there, south of that area, for a while. Now they've got out of the defenses and they're beginning to move, they hope, towards Donetsk. So you can see this east-west movement between Velyka Novosilka and Donetsk. They're trying to consolidate that bit of the front.
The real battle is still going on at Severodonetsk, further north. That is surrounded on three sides. The Russians have got to take that. And the essence of the Donbass is still Slaviansk and Kramatorsk, which are north and south. I mean, in the middle of that area. Until they've taken those two cities, they don't control the Donbass. And they're still a fairly long way away from that, because what they're doing is their offensives are getting smaller and smaller. They're still bringing troops in, they're still pushing, they're still gaining, but they're not gaining any sort of outright victories. They're pushing in small units. They're taking bite-sized small chunks out of the front as they go.
Does freeing up the Mariupol troops change the debate there, or not really? It's still...
Well, it gives them more options around Donetsk, that's the point. And that's been going on for a week or so. It's basically got them out of defense into advancement. But they're advancing in company size, which is 120, 130 men, not a battalion tactical group of 700 men. Small, small steps.
예, 거의 정확한 군사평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6.25 때 우리가 낙동강전선에서 막아내고 있는 과정이 한쪽에서는 펼쳐지고 한쪽에서는 미국 서부 해안 지역과 동경 맥아더 사령부에 의해서 대대적인 상륙작전이 준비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야 그러면 저기 뭐야 미군과 한국군이 유엔군과 한국군이 지금 낙동강 전선에서 계속 패퇴하고 있다, 패퇴하고 있다. 의미가 없는 얘기잖아요. 지금 승부처는 이 돈바스 지역의 핵심 세 개의 도시가 저 세베로도네츠크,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막 거론된 그 두 개의 도시, 이런 데들이 이렇게 해서 이 돈바스 지역의 중앙 지역, 중앙 아직 점령되지 않은 러시아에 의해서 그 셋을 둘러싼 싸움이 핵심인데 아마 세베로도네츠크 쉽게 함락 안 될 거다. 러시아가 밀어붙여도. 그렇게 지금 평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세베로도네츠크 정도가 함락돼야 러시아가 좀 이겼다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상태는 그냥 교착입니다. 교착에서 사소한 전투에서 러시아가 사소한 승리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서 보면, 예, 여기 이제 그림에 나오죠. 맨 오른쪽, 어제까지 붉은 데에 거의 접해 있는 데가 세베로도네츠크고요. 그거보다 한 100km 이제 서쪽에 있는 게 슬로비안스크. 그 슬로비안스크에서 한 50km, 30km 남쪽에 있는 게 크라마토르스크. 이 세 개 삼각형으로 된 세 군데가 핵심적인 지금 말하자면 노른자입니다. 이 노른자의 우크라이나가 잘 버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잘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두고 지금 우크라이나가 마치 패배에 몰린 것처럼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로 정말로 아닌 얘기입니다. 정말로 아닌 얘기고 어떻게 그런 얘기들이 막 일방적으로 얘기가 되냐. 이 전쟁 그런 전쟁 아니에요. 이제 챕터 1 끝나갈 똥 말똥한 상태입니다. 챕터 1이 2월 24일 러시아가 침공해서부터 지금까지. 침공해서 한두 달은 미국이나 서방이 제대로 안 도왔죠. 제대로 안 도왔죠.
뭐 저것만 얘기했지. 그러니까 이걸 우크라 사람들이 분발해서 버티니까 이 그 미국의 바이든 정부, 미국의 고립주의자들, 미국의 네오콘, 그 다음에 그 유럽, 이게 끌려 들어간 거예요, 다. 그래서 챕터 1이 그 끌려 들어간 그 체제가 완성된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챕터 1에서 우크라 사람들이 북쪽의 그 키예프에 대한 공격, 북쪽의 카르키프에 대한 점령, 이거 다 다시 탈환해내고 물리친 겁니다. 다시 그래서 싸움은 러시아 본전을 두고, 러시아 본전치기. 러시아 본전이 뭐냐? 돈바스였죠. 원래 돈바스 쟤들이 갖고 있던 데니까. 돈바스와 그리고 더 나가면 아마도 대판 싸움 붙으면 크리미아까지 번질 겁니다, 이거. 근데 거긴 잘 모르겠어요. 크리미아는 워낙 좀 달라서 크리미아는 러시아가 그렇게 쉽게 그거는 이제 크리미아까지 가면은 싸움이 진짜 커지죠. 크리미아로 가면. 그거는 세계대전의 위험성이 좀 있습니다. 해전을 끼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그 레벨로 그 갈등이 확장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오데사 해전, 이게 이렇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돈바스 결전, 이건 지상이죠. 이거는 좀 덜 위험하고, 돈바스 결전은 계속 갈 겁니다. 오데사 해전은 한번 불 붙으면은 저거는 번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미국과 유럽의 본격적 무기 지원이 이제야 이제 예산 승인이 오케이 났죠. 아마 바이든이 한국에 방문한 상태, 지난 일요일 날 엊그저께 원격에서, 현지 날짜는 토요일 날 원격에서 그 법안에 서명했을 겁니다. 그 법안이 아니라 예산안에, 긴급 예산 편성안에. 그게 의회를 통과했죠. 지난주 말에. 그리고 바이든이 한국 방한 중에 서명했습니다. 한국에서. 그거를. 그러면 이제 무기 이동 시간 필요하죠. 돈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400억 달러가 배정이 됐다. 무기 이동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크라이나로. 그 다음에 무기가 훈련돼야 될 거 아니에요, 새로운 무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6월, 지금부터 한 한 달 가까이 6월 말이나 돼야, 6월 하순이나 돼야 라인업이 끝납니다. 즉, 싸움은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이제 챕터 1 마감인 거예요. 그럼 그동안은 뭐하냐? 앞으로 한 달 동안 우크라이나는 비대칭 전력으로 여기 아까 보셨던 그 세베로도네츠크나 슬로비안스크나 크라마토르스크 이런 데서 비대칭 전력으로 상대방을 습격하고 괴롭히고, 또 그런 데서 비대칭 전력을 이용해서 거기에서 틀어 앉아가지고 버티고, 또 필요하면은 별 군사적인 큰 의미가 없으면 후퇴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을 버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좀 으스스한 게